웃으면 장수한다. 제가 부끄러워요. 낭독 호호야. 아빠가 애들을 데리고 레스토랑에 들어갔다. 요리가 나오자 애들은 개걸스럽게 먹기 시작했다. 이 광경을 본 애들 아빠는 보다 못해 한마디 한다. 얘들아, 많은 사람들이 보는데 교양 있게 굴어야지. 꼭 삼 일 동안 굶은 사람처럼 굴지 말고 식사 예의를 지켜야지. 알았지? 알았어요, 아빠. 말소리 좀 낮추세요. 그렇게 큰 소리를 내지 마세요. 사람들이 보는데 교양 없는 아빠라고 사람들이 수군거릴까봐 제가 부끄러워요.